저 아이가 나 같았고 내가 저 아이였어요. 그래서 정말 그 순간이 항상 아이한테 나무라고 뭐라고 하고, 그래서 저 만약에 명상 안 했다면 저를 계속 미워했겠죠? 어, 그래서 아이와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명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 그리고 그 아이도, 저희 아이도 이제 호흡 명상 같은 건 할 수 있어서 자기의 감정 같은 것도 호흡으로 내리, 내리면서 이제 좀 관찰할 수 있는 수준이 돼서 명상이라는 것이 저희 가족의 문화가 되고.
다 괜찮아라고 하면서 중간에 막 감정을 보석처럼 바라본다고 하셨을 때 되게 무지갯깔 보석하고 엄청 커다란 검정색빛 보석들이 많이 보였어요. 또 되게 나의 그런, 음, 제가 막으려고 하는, 느끼는 것조차 막았던 그런 뭐 두려움, 외로움 이런 것도 사실은 그렇게 빛나는 보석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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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짝 웃으시면서 저를 안아줬어요. 세상에 제 편은 아무도 없고 더 이상 희망은 안 보이고 저를 보자마자 그 와중에도 저는 항상 다른 사람 앞에서 웃고는 있었어요. 속은 타들어가는데 웃고는 있었는데 마이추리님께서 되게 제가 보는 오랜만에 보는 진실된 그 웃음, 웃음으로 저를 안아주셨거든요. 명상이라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 아이를 잘 키워보려고 막 심리학책 뭐 뻗어서 막 뭐 뇌과학책 막 이런 거 막 보고 그러다가 이제 자기, 자기 존중에 대한 자기 사랑에 대한 막 책을 막 파헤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 일기장에 항상 후회랑 그다음에 겉과 나 자신까지 속아가면 어느 날 갑자기 전혀 말을 안 하다가 갑자기 와서 안기고 옆에서 막 부비부비하면 그 소중함이 막 천배, 만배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의 변화는 과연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삶이 갑자기 쉬워졌기 때문일까요? 문제가 사라졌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두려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안전하지 않아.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나는 지금까지 무엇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데. 이 생각들, 나의 말들, 도대체 이 두려움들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우리는 종종 이게 나의 성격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이 말들은 지금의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에 저장된 의식의 기억에서 흘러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억은 지금도 우리의 선택과 감정, 삶의 방향을 조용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울가이드 마이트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미 여러분 안에 존재하는 기억의 문을 열고 접속할 수 있는 훈련 방법, 아카샤 명상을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누겠습니다. 아카샤 명상은 기억을 없애기 위한 명상이 아닙니다. 기억의 뿌리를 보고 직접 바라보고 다시 선택하는 명상입니다. 특별한 능력이 없어도 영적인 체험을 한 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필요한 건 단 하나, 내 삶의 주인을 다시 나에게로 돌려놓겠다는 의식의 선택만 있으면 됩니다.
모든 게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하면서 나도 성장을 같이 함께 한다.
음,
뭐랄까 조금 그러니까 오히려 그 달랐던 부분들이 더 좋았어요. 기대랑 다르고 일반적인 어떤 명상 선생님의 모습 그런 거하고 다르고, 예, 그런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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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틀리고, 음, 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게 이거구나. 아, 이게 이거구나.
음, 음,
<laughs> 그런 걸 느끼면서 스스로 제가 그걸 이제 느끼고 변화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음, 마이트리님이 어떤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 사람인지를 좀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현실 창조 다른 거는 좀 다 쉽게 하는 편인데 사실 소송 관련해서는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같이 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잡아주셨던 거, 그게 사실 저는 그 두려움 자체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어, 그거를 사실 제가 극복하고 현실 창조를 하- 했던 게 그때는 제가 마이트리님한테 진짜 의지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게 제일 그리고 그때 도움 주셨던 것들이라던가 그게 제일 인상 깊기는 해요. 저한테는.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저 사람만 특별한 건 아닐까? 나도 저렇게까지 변할 수 있을까? 아카샤 명상은 누군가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경험이 아닙니다. 제가 아카샤 명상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오히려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을 만큼 삶이 무너져 있던 아주 평범한 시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려는 이유는 제 경험을 특별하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아카샤 명상은 마음적으로 가장 약해졌을 때, 나의 의식이 가장 낮아졌을 때 가장 먼저 열리는 길이라는 것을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이 명상을 만나게 되었고 왜 이 명상을 만들게 되었는지, 이 길을 혼자만의 체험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안내의 길로 선택하게 되었는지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긴 터널을 지나던 그 시절의 이야기로 잠시 돌아가 볼게요. 당시에 저는 몸도 마음도 아주 긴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각 속에서 이유 없이 힘들어했고, 그러던 어느 순간 영적 체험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경험 이후로 설명할 수 없는 이끌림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명상을 하기 시작했죠. 어디서 배운 명상이 아니라 정말 이끌림에서 시작된 명상이었어요. 그 시기에 저는 정말 이상할 정도로 명상에 깊이 들어가 있었어요. 먹는 것도 있고 잠을 자는 것도 있고 하루 종일 명상만 했어요. 잠들기 위해 눈을 감아도 의식은 곧바로 명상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전혀 피곤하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에너지가 넘쳤고 매일 아침이 새로 태어난 것처럼 느껴졌던 시기였습니다. 그 이후로 삶은 더 이상 힘든 게 아니라 삶 자체가 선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거죠. 제가 사랑에 빠졌을 때, 연애를 했을 때, 아이를 만났을 때 느낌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어요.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평소에 저라면 괜히 오지랖 부리지 말자 하고 그냥 지나쳤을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별로 친하지 않았던 그녀가 먼저 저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저는 조언도 하지 않고 해결책도 말해주지 않고 그저 조용히 들어주기만 했죠. 그런데 갑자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보인다. 그냥 안아주고 싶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괜찮으면 내가 조금 안아줘도 될까? 그녀는 흔쾌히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마치 섬광처럼 잠시 제가 눈을 감았는데 제 의식 안에서 어떤 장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주 어두운 터널 안에서 그녀가 혼자 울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녀의 마음까지 전해졌습니다. 그 어둠이 전부라고 믿고 있었고 그래서 두려움에 공포에 너무 무서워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과 함께 어떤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전해졌습니다. 저는 생각하지도 않았고 어떤 말을 전해야 될지 생각한 적도 없는데 어두운 터널 안에 있는 한 빛의 존재가 그녀에게 다가가는 것을 눈을 감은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저의 생각과 의도와 상관없이 제 입을 통해서 이렇게 나갔습니다. 혹시 지금 아주 어두운 터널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그냥 한 가지만 믿어봐. 이 어둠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밝은 날이 곧 올 거라는 거.
그렇게 제 온 가슴을 다해서 그녀를 안아줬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녀는 갑자기 참고 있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저 한동안 말없이 안아주기만 했죠. 그 시간 이후에 우리는 조금씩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녀가 문제라고 믿고 있던 생각들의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의 의식이 변하자 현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명상 안내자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죠. 그 이후로 저의 명상은 더 깊어졌고 영적 체험과는 다른 방식으로 명상 속에서 마치 다운로드 받듯이 우주의 법칙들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의 책에 담긴 창조의 법칙, 부메랑의 법칙, 관념 박스 같은 개념들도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알게 된 것들입니다. 저는 이 법칙들을 먼저 제 삶에 적용해 보기 시작했고 마치 신이 징검다리를 놓아주듯이 한 분 한 분 저에게 안내를 요청하는 연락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분들의 삶이 하루아침에 기적처럼 바뀐 건 아니었습니다. 성장은 실타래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듯이 아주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저 역시 배운 것들이 있고 안내를 하면서 동시에 안내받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분들의 변화는 결과 중심의 성공이 아니었어요. 더 높은 의식 차원의 나와 접속하는 법, 삶의 소중함이 바깥이 아니라 내면에서 흐른다는 경험들, 현실 창조가 의식의 확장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이해들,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의식의 성장, 영성에 집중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성의 성장은 결국 현실 창조와도 연결됩니다. 제가 이 강의를 통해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우리를 보호하고 기다리는 높은 차원의 존재가 있다는 경험을 꼭 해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의식에서 창조의식을 거쳐 초의식까지, 그리고 신성의 자리까지 접속하는 길은 이미 우리 모두 안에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명확하게 안내하기 위해 아카샤 명상이 무엇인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카샤는 흔히 우주의 기록, 영혼의 도서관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제가 안내하는 아카샤 명상은 어딘가 멀리 있는 신비한 공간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카샤는 내 안에 이미 존재하는 기억의 장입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반복하는지, 왜 특정 감정에서 늘 멈춰버리는지, 왜 어떤 상황에서만 내가 작아지는지, 이 모든 것은 의식 이전에 저장된 기억의 정보로 반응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지금도 나를 통해서 현실로 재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내하는 명상은 단순한 힐링 명상이 아닙니다. 무의식, 창조의식, 초의식으로 이동하는 접속 훈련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해볼게요. 무의식은 자동 반응, 감정 습관, 과거의 기억이 저장되어 있고, 창조의식은 나는 선택할 수 있다라는 자각에 깨어난 자리의 의식입니다. 초의식은 관찰자, 설계자, 신성과 연결된 의식의 장입니다. 아카샤 명상은 이 세 개의 층을 단번에 뛰어넘는 게 아니라 지금 나의 의식 상태에 맞는 층으로 정확히 접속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접속되는 아카샤의 층은 나의 의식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과거생의 장면을 보고, 누군가는 어린 시절의 감정을 보고, 누군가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앎을 경험합니다. 이건 능력 차이가 아닙니다. 지금 내 의식이 감정에 머물러 있는지, 관찰자로 올라와 있는지, 혹은 신성의 자리까지 열려 있는지 그 위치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명상을 하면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라는 질문보다 이 질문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지금 나는 어떤 의식의 자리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가 입니다. 아카샤 명상을 하다 보면 상담받는 분들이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문제가 더 확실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이 다시 올라와요. 제 몸이 조금 아픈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실패가 아닙니다. 정확한 접속의 증거입니다. 아카샤는 문제를 없애주는 공간이 아니라 문제를 만든 뿌리 신념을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나는 안전하지 않다. 나는 혼자다. 와 같은 신념들은 생각이 아니라 기억으로 저장되어 있고 그 기억이 지금의 나를 자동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그래서 아카샤 명상의 핵심은 과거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정의하던 기억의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전부다 라는 말을 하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이런 사람이어서 나는 변할 수가 없어. 하지만 진실은 이거겠죠. 그 기억을 믿고 있던 내가 그렇게 행동해왔을 뿐입니다.
아카샤 접속이 일어나면 이 순간이 옵니다. 감정과 나 사이에 거리감이 생겨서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나의 삶의 패턴, 그리고 나의 감정이 반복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어디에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순간들이 옵니다. 깨어난 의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처음으로 예전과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반응하는 나가 아니라 선택하는 나로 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는 증거죠. 이때 새로운 정체성 선언을 하셔야 됩니다. 의식의 장에 선포하는 거죠. 나는 지금의 나를 다시 설계한다. 이게 바로 아카샤 명상을 통한 재창조입니다. 지금부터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한 아카샤 명상 방법을 순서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잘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안내를 따라와 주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의 영상에 아카샤 명상이라고 있으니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통해서 명상을 진행해 보시고 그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반복적으로 명상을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단계 명상의 기본은 이완부터 시작합니다. 아카샤 명상의 첫 번째 단계는 집중이 아니라 이완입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아주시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나의 어깨, 턱, 배, 힘이 들어간 곳이 있다면 의식적으로 풀어줍니다. 몸이 이완되면 의식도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지금 이 순간 몸이 안전하다는 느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자, 이 단계 아카샤 명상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부름입니다. 아카샤는 혼자 애써서 들어가는 공간이 아니라 연결을 통해 열리는 의식의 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교적인 색을 배제하기 위해서 이 문장을 사용합니다. 마음속으로 또는 아주 작은 소리로 이완된 상태에서 이렇게 불러보시는 겁니다. 나의 신성이여, 나의 영혼이여. 이 부름은 어딘가에 있는 존재를 찾는 말이 아닙니다. 항상 나와 함께 있지만 기다리고 있던 의식에 이제 연결해도 좋다라고 허락을 하는 말이고, 나의 신성에게 나를 허용해달라고 부르는 메시지입니다. 삼 단계, 이제 이완과 신성의 부름을 통해서 연결이 시작되었다면 이제 몸의 감각으로 에너지의 흐름을 느껴봅니다. 처음부터 선명하게 느끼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몸 안에 따뜻함, 미세한 떨림 혹은 움직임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에너지는 상상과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에너지를 느끼고 있다고 에너지를 상상해 보는 것도 충분합니다. 이 에너지가 아래에서 위로 척추를 따라 천천히 상승한다고 느껴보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일반적으로 말하는 쿤달리니 에너지를 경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있죠. 에너지를 느끼는 것이 우리의 목표는 아닙니다. 그것은 영성의 시작을 알리는 작은 문일 뿐입니다. 느껴지지 않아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신성에 대한 부름을 통해서 몸의 감각을 느끼고 연결이 느껴진다면 그 다음은 무한한 공간을, 미지의 의식의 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두 가지를 분리해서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무의식의 공간으로 접속해 영화를 보듯 내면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카샤에서 무엇을 보거나 느꼈다면 그 순간 우리는 과거의 기억과 다시 동일시되기 쉽습니다. 나의 의식이 과거로 가서 우리는 시간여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의 나와 지금의 나를 동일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선포형 문장을 통해서 의식의 자리를 고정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또는 아주 작게 말하는 거죠. 이것은 나의 기억일 뿐이다. 나 그 자체는 아니다. 라고 나의 의식을 지금 현재에 집중해 놓는 것입니다. 이 한 문장은 감정과 나를 분리하고 기억과 나를 분리해서 초의식의 자리로 올려놓을 수 있는 힘을 붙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의식의 공간에서 나의 정화 과정들, 교정 명상들을 진행하신 다음에 선언을 하셔야겠죠. 나는 지금 새로운 나로 이동하기를 선택한다. 자신의 의식의 주인이 돼서 여러분 가슴에 와닿는 선언을 하시면서 과거의 에너지를 내려놓거나 과거의 에너지를 신성에게 내맡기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 교정입니다. 그러면 나의 묵은 모든 에너지는 이제 신성에게 내맡겨져서 이건 내가 아닌 더 큰 지혜로 나에게 다가오고 나의 감정들과 기억들은 점점 옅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창조의식의 자리에서 무의식의 영역을 정복하셨다면 그 다음 두 번째는 몸의 에너지를 정수리 위로 상승시키는 상상을 하시면서 육체의 눈을 감고 내면의 눈은 정면을 응시하시면서 무한한 공간을 역시 또 바라보시는 겁니다. 어떤 조건도 없이 그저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로 나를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루어져서 감사합니다. 나는 누가 있기에 사랑합니다. 라는 그 어떤 조건이 없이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로 나의 에너지를 고양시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창조하고 싶은 삶의 방향을 의식적으로 떠올립니다. 이미 이루어진 장면을 억지로 상상할 필요는 없겠죠. 그저 이 방향으로 살고 싶다는 의식의 선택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내가 초의식으로 향해 있다면 그 어떤 시각화를 하지 않아도 이 순간 우리는 에고의 자리에서 창조자의 자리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예지력이 발동하기도 합니다. 이 훈련을 통해 기억에 끌려가는 삶에서 의식을 선택하는 삶으로 한 발짝 여러분은 이동했습니다. 이 연습을 짧게라도 반복할수록 접속은 더 쉬워지고 현실은 점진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카샤 명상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습니다. 에너지의 변화는 명상 중이 아니라 일상에서 확인되어야 합니다. 나의 의식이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나의 일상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입니다. 명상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경험들이 생깁니다. 예전엔 크게 자극되던 일이 가볍게 지나가거나 반응하던 감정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마음적 여유가 생기고, 아, 내 의식이 전부구나 라는 깨달음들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때 반드시 스스로에게 이 경험을 반복적으로 각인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그래, 의식이 내가 이렇게 흘러가면 내 삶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즐겁게 바라볼까? 라고 동심의 마음으로 삶을 놀이터 삼아 의식을 다룰 수 있는 내가 누구다? 유쾌한 창조자이다. 아카샤 명상은 에고적인 나 혼자 하는 명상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루는 차원이 아닙니다. 나와 신성이 함께 진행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명상이 깊어질수록 이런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지나간 에너지가 비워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지고 각자에게 맞는 명상의 경험, 영적 경험들이 펼쳐집니다. 이 작업은 이번 생의 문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기억 안에 있는 전 생의 에너지 영역까지 다룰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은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고 그 경험은 현실을 바라보는 나의 의식이 바뀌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아카샤 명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신의 지혜에 따라 그리고 신성한 힘에 따라 신성한 안내에 따라 만들어진 아카샤 명상입니다. 그래서 대단한 체험을 만들기 위한 명상이 아닙니다. 무한하고 다양한 의식의 층을 경험하면서 창조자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아주 지극히도 평범했던 제가 안내를 하게 된 것이라고 저는 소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천천히 반복적으로 훈련하다 보면 어느 순간 삶이 바뀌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셀프 접속 훈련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무엇을 아카샤 장에서 많이 보느냐가 아닙니다. 나는 내면과 하나가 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용기 있게 들키기 싫은 나의 마음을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나의 신성에게 용서를 구할 마음은 있는가? 그리고 영혼과 함께 나의 삶을 통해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저와 함께 아카샤 리딩과 명상을 해오신 분들의 성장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분들 모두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이대로는 아니길 바랬던, 무언가 변화를 원했던 아주 간절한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변화를 가볍게 원했던 분들은 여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달라지고 싶다. 이제는 나 자신을 외면하지 않겠다. 정말 내 삶은 한번 제대로 살아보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조금씩 그러나 아주 확실하게 자신의 변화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아카샤 명상은 누군가를 이끄는 시간이 아니라 영혼의 의식 공간을 저와 함께 손잡고 함께 동행하는 여정입니다. 저는 앞서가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경험했을 뿐인 동행자입니다. 각자의 속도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그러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의식의 장을 건너는 시간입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삶에 이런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자신을 의심하면서 삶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정과 생각에 끌려다니지 않고 선택하는 자신을 한번 믿어보세요. 멀리서 답을 찾지 않고 내면에서 흐르는 지혜를 신뢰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인생의 중심은 나다 라는 감각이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이 강의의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나눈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의식의 장을 여는 아카샤 명상을 함께 진행할 것입니다. 각자의 의식에 맞게 각자의 준비된 만큼 안전하게 접속할 수 있도록 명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찰자를 넘어서, 선택자를 넘어서 신성의 자리에서 나를 설계하는 접속. 이 모든 여정은 혼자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함께일 때 더 깊어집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고 서로를 비추기 위해 존재합니다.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우리는 이곳에 있습니다.
저 되게 아카샤 명상에 되게 어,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되게 놀랬어요.
음.
와, 어, 되게 "헉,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지?" 그냥 되게 놀랬어요. 그거에 대해서. 최면에 빠져서 이렇게 쑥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정말 최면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또 마이트리님이 알고 있어, 저를. 왜 최면은 말하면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마이트리님은 저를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저의 이거, 이 상태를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놀라웠어요. 그렇게 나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몰랐고 사랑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이렇게 살아가게 돼서 저는 너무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명상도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어서 그것도 감사하지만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 내면이 단단해져서 그냥 힘이 생겼다는 거, 그게 너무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삶의 모든 여정은 혼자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함께일 때 더 깊어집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고 서로를 비추기 위해 존재합니다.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우리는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에 사랑과 명료함이 머물기를 바라며 영성을 깨우는 의식성장 채널 Maitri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울가이드 마이트리였습니다.